저도 치과 의사면서도 진료할 때 이게 환자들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유머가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배워보려고 전문가를 모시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소백남, 소개팅 100번 한 남자인데, 자, 개그맨 심현섭 씨 모시겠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이 장비 어디서 많이 보는 장비인데 저랑 같은 그 팀이거든요, 여기가.
장비 좋죠?
근데 나하고 찍을 때는 이렇게 안 갖고 오다가 본인이 투자한 겁니까?
네네. 저 투자 안 한 거 아니에요. 저한테 근데 우리 촬영팀이 저한테 아낌없이 저를 위해서 투자를 하더라고요. 좀 이왕이면 좀 이쁘게 찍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좀 만반의 준비를 해갖고 오는 것 같아요.
개인기를 전수하라고 부른 건데 자세가 왜 이래 둘이 바뀌어가지고?
그쵸, 그쵸, 그쵸. 아니, 저한테 좀 뭔가를 좀 가르쳐 주셔야죠. 뭐 이런 이 자세, 이런 자세로 지금 뭐 저를 어떻게 <laughs> 지금 저를 좀 <laughs>
Unforgettable when the sun. 이거 오늘 미용실도 갔다 오시나 보네.
좀 바로 알려줘.
영부인이신 줄 알았네.
<laughs> 네네, 지금 머리에 좀 힘 좀 주고.
아이고. <laughs> 이 이지치과 이지영 원장 유튜브 개업식을 축하하고 하나 아이디어를 드리자면 신경 건드릴 때가 제일 아프잖아요.
네네. 아, 네네. 맞아요.
예, 그때마다 소리가 천차만별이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신경 치과 건드릴 때 정우성 씨나 이정재 씨가 오면 멋있잖아요. 그럼 신경 건드렸다. 아프면 참는 거죠. 일부러.
참아, 참아. 그치, 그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개그맨들 같은 경우는 그 신비감이 없잖아요. 신경 건드렸다. 잠깐만, 잠깐만.
가수는.
가수 김종서 씨. 신경 건드렸다.
그렇지.
이문세 씨. 신경 건드렸다. 어허. 올해 둘만 나오 뒤로.
어떻게 서론이 긴데 지금 그게 아니고 제가 지금 개인기를 배워야 되는데 어떤 개인기가 저한테 좀 어울릴 건지.
나더러 개인기만 하고 사라져라 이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저를 위한 방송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꾸 본인 얘기를 하려고 그러시니까.
좀 이런저런 얘기하면 안 되나? 아니, 이 조명하고 장비가 여기 팀이 내 팀인데 안 보던 장비가 들어와가지고
네네. 아니 근데 오빠한테는 <laughs> 이렇게 안 해요?
없어. 카메라 스마트폰 찍어요 나는. 뭐야 이건. 아, 개인기 전수 쉬운 거.
그래.
이건 흉내가 아니고 외워서 그냥 전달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초급입니다. 초급. 예.
초급 1단계.
예. 나중에는 고급 그 프레테터 <laughs> 이것도 있어요. 나중에 이거는. 이건 진짜 사전 페이가 들어와야 하는 건데 서울시 동네 이름, 신체 조건의 연관성.
서울시 동네 이름. 오케이.
예, 예. 예.
오.
이거는 정말 내가 특허를 낸 거예요. 자, 머리 용두동, 두, 머리 두, 이마 마장동, 눈은 안국동, 코는 후암동, 입은 구의동, 여기는 목동, 귀는 이문동, 그 다음에 여기는 가락동이에요.
용두동. 오.
등은 뭐냐? 등촌동. 그 다음에 엉덩이는 응암동.
표정이 발을 안 넣었을 때 내발산동, 밖으로 뺐을 때 외발산동. 가슴이 있어. 가슴이 쌍봉동.
아싸.
네, 그 다음에 열었을 때 개봉동, 가렸을 때 가리봉동. 이걸 한 호흡에 가면 빵 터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죠?
자, 해보세요 이제. 암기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게는 끊어 끊어 가는 것보다는 봐봐요.
용두동? 마장동? 안국동? 후암동? 목동? 쌍봉동?
그러니까 제일 빨리 가고 싶은 거잖아, 일로 지금. 아, 근데 5개를 외우고 역시 서울대다 진짜.
<laughs> 진짜 오빠. 내발산동? 외발산동?
야, 천재네.
아롱사토? 아롱사토.
어디도 일본이야?
소토. 아롱 일본.
고래와 아롱사토.
아롱사토 です.
아롱사토 데스네.
아롱사토 です.
아니, 와, 7개를 외워. 역시 서울대다.
오빠 근데 아롱사토 하고 또 다른 뭐였지?
다른 사람들은 2개를 못 외워. 대박.
배고프세요? 얘기를 하다 말고 난데없이 왜 이렇게 또 막 드시고 그래서 <laughs> 빨리 드세요, 빨리.
당 떨어져.
말을 해야 되니까 빨리 지금. 이거 뭔가 띠리리리리인데요.
띠리리리를 왜 지금 심형래 형 거를 내가 그걸 언제.
띠리리리 갑자기 지금. <laughs> 아니 왜냐면 쌍봉도 뭐 이렇게 열었다가 닫고 이렇게 보니까 띠리리리가 갑자기 띠리리리가 생각나네.
암기력이 좋으면 개인기를 빨리 들어요.
아, 그죠.
봐봐, 하다가 까먹어버리면 열었을 때 가리봉동, 가렸을 때 개봉동이면 웃긴 웃는데 안 맞아, 와구가. 개인기에 꽂힌 성대모사예요.
아, 성대모사 진짜 배우고 싶어요. 일단 역대 대통령 한번 해볼까요?
그 앰뷸런스 소리.
본인은 이거 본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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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앰뷸런스.
그래. 본인은 그냥 저기 그냥 진료만 해.
본인은
안 되겠다. 아, 힘들다 진짜.
아니 그좀 가르쳐 줘봐요 좀.
아, 뭐 이렇게 저기 다 하려고 그래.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을.
아니 그러니까 전두환 대통령하고 또 누구 있어 그 다음에
아우, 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무래도 목소리가 제가 국민 여러분께
제가 국민 여러분께
이렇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 물방울 같은 거죠.
제가 국민 여러분께 좀 비슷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들어보고, 일단 듣고.
<laughs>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빨리 좀 배우고 빨리 치고 빠지려고.
아니 전수 받으라는 거 본인 얘기 다 하면은 나 혼자 쇼츠 찍지 뭐 하려고 여기서.
본인 치고 빠지려고 빨리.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누구를 위로해 주지.
응. 아니 약간 랩 같은데요? 약간 랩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한다고.
랩. 그래서 오빠 어디가?
웨이터야?
오빠 어디가?
웨이터. 나이트클럽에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띵띵띵띵띵띵띵띵.
뭐 그렇습니다.
뭐 그러십니까?
<laughs> 이제 뭐 그 다음에 이제 현 대통령. 아니 뭐 요즘 경제가 요즘 민생이 어려운데, 예?
아, 민생이 어려운
이 약간 왼쪽 오른쪽 한번 보잖아. 예?
도리도리.
이게 지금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예? 뭐 약간
네. 뭐 한다고요?
성대 <laughs> 서울대 출신들이 남의 말 안 듣죠, 잘.
<laughs> 잠깐 딴 생각했어요. 재미없어가지고.
아니 지금 하라는
<laughs> 재미없어갖고 지금 딴 생각했어 지금.
오빠, 오빠 어디가 일로 와.
대통령 해보라며. 그래서 했다고. 와, 사람을 지금 바쁜데 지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이래 이 사람. 아, 난 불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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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바빠. 오라, 여기까지 오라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아니 여기 오빠 거잖아요.
아니, 하려고 하는데.
<laughs> 지금 오빠 거 어쨌든 오빠가 여기서 먹고 자고 하잖아요.
오빠 거 아니야, 내 거. 여기 빌린 거야. 아니, 하려고 하는데 자꾸 끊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아니, 어렸을 때도 보면 반장들이 공부 잘하는 애들 반장들이 우리 보고 까불지 말라고, 우리 보고 웃겨 말라고 그래놓고 야, 그거 하지 마 그러고 지들 공부 잘하고 서울대 가고 우린 놀 이름 적고.
하고, 그렇지. 그리고 다 떠든 사람 심현섭 이름 적고 <laughs> 선생님한테 교무실 또 불려가가지고 뭐, 뭐야 이게 오늘 또.
저 친구 누구냐면요, 약간 좀 정신이 혼미한데 그 조선의 사랑꾼에 저랑 같이 그 살면서 같이 집에 살고 있는 애인데, 저희 그
<laughs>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왜 그래? 여기 하고 있는데. 나 진짜 <laughs> 뭘 저러? 왜?
오빠 뭐래?
친구가 EDM을 크게 틀었어요. 그래서 왜 그래?
아니 난데없이 왜?
왜 그래? 여기 하고 있는데 그랬더니 미안해.
<laughs> 또 뭐 좀.
아니 괜찮아. 저 정도 괜찮아.
아니 아니야. 소음 들어가면 안 돼.
선우가 잠깐만. 왜 그래? <laughs> 이덕화 씨 1시간 동안 변비 걸릴 때 아유 나와줘.
응.
아유 부탁해요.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이덕화 씨가 아유 부탁해요가 유행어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아유 자막 3분 후, 아유 30분 후, 아유 부탁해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해요? 따라해봐요?
아니 해보라. 이거 뭐든지 해봐야 돼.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변비 이덕화 씨 버전.
아유, 아우 부탁해요. 부탁해요. 그리고 3분 후에 아유, 아유.
그냥 치과해. 아니 왜 그래 도대체.
<laughs> 아니 오빠 아니 이제 오빠 이거 좀 배워야 돼 빨리 개인.
<laughs> 아니 그 왜?
아우
아니 순산해?
부탁해요. <laughs> 순산 지금.
그래서 오늘 첫날이잖아요. 앞으로는 우리 이 원장이 잘할 만한 거를 계속 내가 이제 보여줄 거예요. 이 개인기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고 오늘 맛배기를 보여준 거야.
그쵸.
아, 첫날인데 아까 그 역시 그 동네 이름 그 외운 그건 정말 잘했어.
그거 외워서 하는 거니까 그런 건 무조건이죠.
못 외우는 사람도 많아.
아, 그래요?
네. 오늘의 개인기 그 강좌 결론은 뭐냐면 세렝게티. 아, 세렝게티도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다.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치과 진료를 잘해라.
열영을 침범하지 않는다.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정말 재밌는 그런 개인기와 유머를 배워봤어요.
<laughs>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모습으로 더욱더 많은 개인기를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봬요.
치과는 이지 치과,
아니, 닥터이지 치과.
닥터 이지 치과.
이지 치과는 남의 치과.
<laughs>